부산에서 목이 긁힌 뒤 죽은 듯이 누워있던 이재명.
제가 이 사건 현장에 있었는데 이게 하얀색 셔츠예요.
어, 네.
지금 하얀색 셔츠가 혈액으로 완전 절여진 모습이잖아요.
음,
근데 이 셔츠뿐 아니라 내의, 바닥까지 혈흔이, 그럼 그걸 지우려고 물청소까지 경찰관들이 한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음, 음.
어떻게 이렇게 정말 잔인한 말을 할 수 있는지.
더구나 의사 출신이란 자가. 제가 여기에 전화번호가 한 이만 개 정도 있거든요.
네.
근데 안철수 폰이 있는 거야. 그 이재명 대표 관련해서 목에 긁힌 뒤에 부산에서 죽은 듯 누워 있었다.
예.
요 <laughs> 발언 때문에 지금 좀 보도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.
예, 그, 저기, 신문에는 그대로 썼는데요.
혹시 뭐 이렇게 본의가 뭐 와전됐거나 그건 아닌가요?
어, 그대로, 저기, 언론 보도 그대로 썼습니다.
<laughs> 아, 그대로 쓰신 거예요?
예.
근데 일단 정확하게 긁힌 건 아니지 않습니까?
뭐, <laughs> 오히려 더 약하게 말했죠, 사실은.
아, 아, 정말 어이가 없어가지고요. 여러분들 뭐 댓글도 뭐 천벌을 받을 안철수, 양아치 인증, 뭐 많은 댓글들 올려주고 계신데, 저는 기대했던 게, 아, 그건 뭐 저 스태프가 올렸나 본데, 아, 그거는 너무 심해서 삭제하겠다고 하던가, 뭐 내가 한 거 아니던가, 뭐 다른 해명을 할 줄 알았어요. 근데 긁힌 것도 그나마 자기가 약하게 얘기한 거래. 전화 끊고 이제 다시 생각해 봤어요. 아, 이거 아무리 그래도 이거는 내가 도저히 내- 인간적으로 내가 진짜 혼 좀 내줘야겠다. 전화를 했어. 안 받는 거야, 그다음부터는.
정말 죽을 뻔했는데 어떻게 저런 말을 하죠?
그러니까요.